헝그리앱TV.
엔터메이트의 거대 스케일 전략 게임 천하를 탐하다가 정식 출시를 앞두고 파이널 테스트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천하를 탐하다는 중국 삼국시대를 배경으로 천하통일을 목적으로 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삼국지에 나오는 영웅을 육성하여 주변의 적과 토호를 제압하고 자신의 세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200만 개의 영지와 13개의 주를 천하통일하기 위해 실제 플레이어들의 동맹과 협력이 강조되는 새로운 전략 시스템을 적용해 더욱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천하를 탐하다의 파이널 테스트는 오는 5월 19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번 테스트로 게임 전반의 완성도와 시스템 안정성을 확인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천하를 탐하다는 파이널 테스트 참여자를 위해 풍성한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커뮤니티를 방문해 확인해보세요.
헝그리앱TV.